태아쿠아 하태의세상 하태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신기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며칠 전에 그 쿠친분이 저한테 이제 쿠친이랑 쿠팡 친구 같이 일하는 분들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저한테 유튜브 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하니까 그 이제 회사 같은 단톡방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단톡방에 제가 유튜브 한다는 게 올라왔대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제가 말도 안 했는데 이렇게 올라왔길래. 그래서 이제 그거 맨 처음 발견해 주신 분이 저한테 이제 꿀팁이랑 뭐 이런 것들 노하우들 알려주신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들었는데 와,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그분이 감사하게도 저랑 이제 형 동생으로 친하게 지내자고 해주셔서 되게 감사했고 유튜브 덕분에 좋은 인연이 또 생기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엊그제 있었던 일인데요. 엊그제? 엊그제면 어제 그제구나. 아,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제 어제 이제 주간과 야간이 있는데 제가 야간에서 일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간분이랑 야간분이 이렇게 차를 교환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주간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이제 교환하는 과정에 한 분이 저한테 혹시 유튜버 아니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어떻게 하셨냐고 하니까 제 목소리 듣고 아셨대요. 역시 목소리가 유튜브 하기에 괜찮은 목소리인가 봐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저 덕분에, 아, 저 때문에, 저로 인해서 유튜브, 그가 아닌, 저로 인해서 쿠팡 친구를 하게 됐대요. 이제 하신 지 2주 되셨다고 하셨는데, 와, 진짜 되게 감사했어요. 그래도 제 거 보고 저로 인해서 그렇게 하실 수 있게 하는데 도움이 된 거니까 되게 감사했고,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쿠팡에서 적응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네, 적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힘 정말 많이 됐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또 이제 한 케이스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있는 중에 갑자기 제 아는 동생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혹시 형 유튜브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어떻게 알았냐고 하니까 정보처리기사 필기 이거 검색하다가 제 유튜브를 발견을 했대요. 그렇게 해서 구독을 하고 항상 응원한다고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이 정말 다들 감사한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조금 더 인플루언서의 마음으로 집중해서 그리고 유튜브 포기 안 하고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좋은 영향력 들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태세상 하태였습니다.